이 새벽에 만나자고요? 나는 디멘터다. 네 영혼을 삼켜주마. 나, 나, 나. 아! 메킴띠 하이. 뭐야, 오늘도 오셨네? 가지 마요. 아니 오늘 뭐야, 왜 이렇게 아련해요 메킴띠. 무슨 일이야? 오늘 피곤해서 쉬려다가 듀단님 보고 싶어서 방송 켰... 왜 켰어요 메킴띠? 이럴 때일수록 쉬어야지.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 메킴띠. 저 이사 안 가냐고요? 네, 저는 여기에서 평생 살 건데요. 근데 메킴띠는 이사 가시잖아요. 하남으로. 하남시로 이사 오는 거냐고요? 아니 근데 왜 하필 하남으로 가신 거예요 메킴띠? 레전드 집이 있다고? 뭐야? 아, 뭘 이미 사겨요. 뭔 소리야. 아니 메킴띠 근데 지금 시간에 방송 키셨다고요? 이 새벽에? 아 진짜 이러면 곤란한데. 메킴띠 이러시면 곤란해요. 죄송하지만 저는 그림이 없단 말이에요. 메킴띠가 실망할 거라고요. 듀단님 저 급한 일 핑계대고 약속대로 삼십 분 안에 방송. 아 뭘 약속대로 삼십 분 안에 꺼요. 삼십 분 후에 뭐 하려고. 아 뭘 삼십 분 있다 키스를 갈겨. 아무 일도 없을 건데 저도 이제 방송할 건데 뭐 메킴띠도 방송하고 싶으면 해도 괜찮죠. 아 뭘 만나요. <laughs> 이 새벽에 만나자고요? 아, 저 메킴띠로 어쩌면 좋아. 아, 좋아 죽는 거 아니에요. 당황스러운 표정이에요, 이거는. 홍대 양갈비집에서 방빼갈이랑 한잔하자고? 방빼갈이 뭐야? 방, 방빼갈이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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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보자고 하는 거랑 빼갈 먹자는 거야? 나 몰랐어. 메킴띠는 그런 양주 같은 거 되게 잘하시네요. 네? 눈썹 문신이요? 무슨 소리세요? 제가 한 땀 한 땀 그린 이 눈썹인데 저 그림에 소질 없어요. 저 그림 엄청 못 그립니다. 그림도 없어요. 제 몸에 전혀 없어요. 캐르바 문신 없습니다. 아니 이제 방송 켜가지고 어떻게 하시려고요? 제가 끄면 저도 끝나고요? <laughs> 아니요? 오늘부터 노방종 해야 되나요? <laughs> 아, 마법사사 진짜. 소사 소사 마법사사. 아, 그러시면 안 돼요. 저는 공개적으로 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. 메킴띠. 티 안 내고 존버 탄다고요? 네? 아, 메킴띠는 그런 거 안 되잖아요. 생활이 곧 방송이기 때문에 공개연애 그런 거 절대 안 돼요. 메킴띠 혹시 고양이 좋아하세요? 아, 고양이 좋아한다고요? 아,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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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이고, 성훈이 본가로 내려보내야겠네. 아, 맞다, 고양이 키우다 그랬었지? 아이쿠, 이런 이런 이런. 본가로 보내면 공통점이에요. 사라지겠네. 이 고양이 이름 뭐냐고요? 운이요, 운이. 송운이. <laughs> 성훈아! 물어! 저 사람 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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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람 물어! 앙! 성훈아 물어야지. 아, 나를 보내. 씨, 뭐 하는 거야? 성훈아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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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저기 아빠라고 하는 사람은 물어야지. 송은아, 물어! 물어! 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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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! 아, 네. 맥킴띠는 또 이래놓고서는 며칠 후에 또 예나한테 찾아가가지고 또 친구 소개시켜달라면서 또 그럴 거 다 알아요. 아, 질투가 아니라 전 그런 스타일은 별로다. 음. 아, 질투가 아니라고! <laughs> 아, 킹타 아니라. 킹타 아닙니다. 킹타 아니에요. 좀 저는 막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갈아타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맥키띠는 죄송하지만 킹만 바라봐가 안 되잖아요. 나만 바라봐가 안 되시잖아요.
듀단아. 두꺼비 개구리 좀 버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제발 방황해주세요. 제발 방황해주세요, 맥킴띠. 제발 방황 좀 해주세요. 아니, 무슨 오링남에서 올인남이야. <laughs> 뭔 소리야. 오병원이래. 아, 맙소사. 뭘 대하철 새우를 먹으러 가. 아, 저는 새우를 제가 까주는 사람보다는 까주는 사람을 좋아해요. 하지만 맥킴띠는 제가 까준 새우는 먹으셨잖아요. 전 까주는 사람이 좋아요. 가정연애한테 따라오신다고요? 하하. <laughs> 뭐 사위킹? 아니 근데 좀 약간 좀 그렇긴 해. 왜냐? 일단 윤종 오빠 여자친구 있지. 마토 남자친구 있지. 아! 듀단님 일단 저희 오랜만에 새우 <laughs> 새우구이 한번 먹으러 가자고요? 사실래요? 까실래요? 둘 중에 하나 정하세요. 깔게요. 아 잠깐만, 이러면은 가는 거잖아. 아니 잠깐만, 선택지를 이렇게 주시면 어떡해요? 아니 네, 잠깐 그런 정보를 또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아니 이십이 일도 그렇고 귀신같이 다 챙기시네. 아 웃겨 죽겠네 진짜. <laughs> 아 일단 들어가세요 맥킴띠. 에이 설마 오겠어. 아 일단 들어가세요 맥킴띠. 저는 한 시간차로 방종하려고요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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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아 <laughs> 맙소사 맙소사. 개웃기네.